인사동이들 인하.
인싸동이들 인사. 나는 봉자.
나는 봉두 봉자두.
우리는 봉자두.
오늘 할 게임은 뭐죠? 자, 바로 스프런키 스키비디 화장실 버전입니다.
와우.
스키비디 토일렛 아시죠 여러분들?
이거 친구들이 엄청 좋아하잖아.
그쵸, 스키비디 토일렛을 굉장히 좋아하는데요. 스프런키는 진짜 모드들이 정말로 많습니다.
맞아요.
자, 바로 한번 게임 스타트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와, 대박.
와. 자, 확실히 변기통에 얼굴이 튀어나와 있습니다. 스키비디 토일렛이 이렇죠.
어어어어어어.
여기 보시면 또 이 스키비디 토일렛에 나오는 여러가지 캐릭터들이 있습니다. 자, 그러면 제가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자, 이 스프런키를 볼 때는 누구의 음악이 더 좋았는지 댓글로 달아주시는 거 아시죠? 오늘은 봉두가 1번입니다. 1번, 봉자가 2번이고요.
2번 눌러주세요.
자, 벌써부터 눌러달라고 하나요? 자, 음악을 만들고, 자, 한번 여러분들 평가를 부탁드리겠습니다.
<laughs>
자, 저부터 Let's go. Wow, 느낌 좋은데? 아, 음악은 다 똑같네요. 그쵸?
되게 거칠어 보이는데 밝다.
아, 근데 이게 이렇게 올렸을 때 캐릭터들을 보는 재미예요. 그쵸?
아, 그러네. 눈이 커지네.
우와, 진짜 안 어울려.
오,
와, 근데 캐릭터들이 되게 귀여워.
진짜. 오.
근데 저는 이제 어느 정도만 해도 아니, 느낌이 와요. 그냥 음악이 딱 잘 어울리게 돼요. 되잖아요, 그냥.
근데 저번,
조용히 하세요. 그러니까 저번 음악이랑 비슷하다고 얘기하지 마세요.
아니야, 애매해. 저 같다고 하려 했는데 또 달라. 신기하다. 우와.
아, 이건 아닙니다. 수많은 이들 속 찾아내 뷰티 플라워.
이건 좀 맞는다. 다다다.
단단단 나나나.
이건 뭐지?
딱이지. Yo yo yo, 내 이름 봉두. 내 머리는 작아 소두.
아닌데?
그리고 내가 찾고 있어 나의 공주.
없음.
그리고 항상 튀는 인물이 되고 싶어 요주의 인물.
우와, 라임 쩐다.
그리고 yo, 좋아하는 도시가 있어.
나주.
바로 영주.
오케이, 1번 인싸도이드 들어보세요.
좀 뭔가 가사를 좀 만들어 봤습니다. 자, 1번만 하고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뭔 소리야.
여러분, 이 바바바바바
2번 해야지. 자, 할게요. 이거 뭐지? 이거 하면 또 바뀌나?
바뀔 것 같아.
어?
오, 안 바뀌네요. 우와. 아, 이거 할걸.
우와.
아, 나.
오케이, 저가 가겠습니다. 저도 랩 느낌으로 가겠습니다. 좀 신비, 몽환적인.
우와, 좋은데?
좋다. 자, 몽환적이게. 오.
오.
에이, 에이, come on, yo.
사실상 지금 처음 빼고는 다 똑같아요.
아니에요. 지금 메인이 다르잖아. 좋아, 좋아. 가는 거야, 좋아. 1, 2, 2, 2, 2, 2, 2, 2.
수많은 이들 속 찾았네.
너 안 맞아, 비트가. 아, 이거 아니야. 봉두랑 비슷해, 이거. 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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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
뜬뜬뜬 뜬뜨드든.
경찰 아저씨?
방해공작.
차, 차, come on, come on, come on. 아, 튄다, 튀어.
와, 진짜 진짜 안 어울린다.
자, 이거 아까 했잖아. 아, 없는 것 같은데?
든 든든든 든 든 든든든 든 든 든 든 든든든
그거 맞았네. 아, 마지막 게 좀 애매한데요? 아, 이거 방금 한 거죠. 아, 마지막 게 애매한데? 아니, 아니, 이거 아니야. 아, 인싸도이드. 이거 애매한데?
든든든 든 든든든.
아, 살짝 튀어, 살짝 튀어.
좋은데?
아, 뭔가 살짝 애매한데? 일단 보류. 일단 이게 제일 괜찮았어, 인싸도이드. Hello 그건가? Go.
Go.
No. 봉두랑 똑같이 해볼까?
두.
아, 안 튄다, 튀어. 와우. 와, 없다. 어떡해, 인싸도이드. 여기 뭐 넣는 게 어울릴 것 같아요? 1, 2, 3, 4. 안 되겠다. 이거나 이거 둘 중에 가겠습니다.
이게 제일 낫다.
아, 정말 애매하네요.
아, 애매한데. 튀는데 다. 아, 인싸도에는 하나가 모자란다. 다 한 거잖아, 이거.
이걸로 해야지. 이거 해야죠. 그쵸.
이거?
그게 제일 낫죠. 안 튀니까 그게 제일 나아요. 그렇잖아요.
이게 제일 낫네. 왜 나 이거 처음 하지?
그래요. 아,
1, 2, 1, 2.
랩하세요.
아, 나 랩 못하는데.
프리스타일 랩. Come on, come on. 자, 제가 오징어라고 이렇게 주제를 드리겠습니다.
3,
오징어로.
2, 3, 4. 사람들이 내 동생에게 오징어라고 말하지. 하지만 난 그렇게 생각 안 해. 왜냐면 봉두는 대왕 오징어기 때문이지.
와, yo, yo, yo.
Yo, come on, come on, come on.
내가 비트 이어받아. Yo, yo. 1 더하기 4는 5, 5. 징그러 너의 얼굴. 이봉자 얼굴 오 징그러워.
오!
오징어, 오징어.
<laughs> 어, 징그러워. 어.
그리고 넌 항상 나에게
아니, 친구야, 비트를 듣고 해야지.
갑질을 해.
<laughs>
갑오징어, 갑오징어.
우와! 우와, 잘한다.
Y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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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o. 너는 항상 다이어트 해. 그러다 살을 빼. 마른 오징어, 마른 오징어.
<laughs>
Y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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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o.
진미채 맛있어. 맛있으면 또 먹어. 또 먹으면 배탈 나. 배탈 나서 병원 가서 주사 맞으면 돼. Come on!
무슨 주제의 랩이야.
<laughs> 오징어.
오징어였는데. 오징어, 오징어.
진미채 오징어 맛있어.
김치빈데 떠 오징어 넣어야 맛있어.
어, 맛있겠다.
안 넣으면 맛없어.
<laughs>
부추전에 오징어 무조건 넣어야 돼. 안 넣으면 맛없어. 안 넣으면 맛없어.
웃기다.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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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볶음 중에 제일 맛있는 건 오징어 볶음이야. 오징어 넣으면 맛있어.
<laughs>
오징어 넣으면 맛있어. 그리고 내 얼굴 오징어가 아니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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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사랑.
뭐야, 이 비트 무시하는 거야? 봉투는 오징어 보다 못생겼어. Come on.
Yo, yo, 오징어. 넌 항상 오징어.
여러분!
<laughs> 자, 인싸둥이들 제 노래였습니다. 어떻습니까? 혹시 솔직히 봉두보다 낫죠?
자, 제 생각에 제가 너무 이 오징어 랩에 심취해가지고 제 걸 까먹으셨을 것 같아요.
2번.
앞으로 가셔서 제 음악을 좀 듣고 오세요.
아니, 안 들어도 돼요. 이것만 들으셔도 돼요.
자, 그럼 여러분 재밌게 보셨습니까? 재밌게 들으셨습니까?
재밌게 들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고요. 자, 1번
2번, 2번,
눌러. 1번 눌러.
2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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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번.
1번 눌러. 1번. 1번에 놀러가서 초밥 먹고 1번을 눌러.
<laughs> 노!
초밥에 오징어가 올라간 초밥을 먹어. 그럼 이 바바바 임바바바 임바바바 인 바바바 바바바 인 바바바.
임바바바바바. 안녕!